아, 그럼 저 발로란트 켰는데 발로란트 하나요, 저희?
난 초대도 했는데?
어? 그래, 그것도 좋아.
그래도 되지? 여기에 딱 맞는 멤버 코레트 추천합니다.
저도요.
레트님, 레트님 일어나세요. 자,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인사 한번 갈겨주시죠.
저, 자, 저 자고 있었다고요.
근데 일어나셨잖아요 지금.
아, 아. 아 근데 막 일어난 목소리 좀 힘들긴 하네.
심지어 지금 뚜띠가 당신을 부르고 있어요.
어.
안 올 거예요.
안 오면 이클래스 안 된다고
팀님,
뚜띠가 부른다니까?
해봐.
뚜띠가 이클립스 안 갔는데도 안 오면.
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?
<laughs> 뚜띠가 너 보고 싶대. 발로란트 오인큐 고? 고?
고?
전화 받았으면 잠 깬 거야.
고?
오라 해.
이거 의지의 문제라고 볼 수 있지.
그래.
멤버 알려줄까?
졸려 템템아.
어, 알았어. 그럼 자러 가.
<laughs> 불쌍한 척한다.
어.
어, 코레트.
안녕하세요.
하요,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.
하, 위, 하, 위, 하, 위, 위, 위,
네.
릅하.
위, 위, 위. 호다 와주세요.
혹시 저 기다린 거 아니죠?
걔 다 기다리고 있었지.
네 명이서 기다렸어요.
전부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, 허리 아파.
아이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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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아파.
아 근데 아.
아, 드디어 시작한다.
아, 꼴찌야.
카나리랑 시티.
아, 씨.
어?
오?
시티도 있다, 언니? 아니, 나나양이네? 나나양도 언니구나.
언니 맞긴 해. 왜 말 정정?
나도 언니긴 해.
<laughs>
<laughs> 아니, 나나양도 언니 맞긴 해.
<laughs> 정정, 정정까지는. <laughs>
요즘 본인이 험해가지고 계속 정정하네.
언제 먹었지?
맞다.
나나양도 언니가 맞아.
어, 뒤에 한 명 있다. 우리, 우리 기지 쪽. 우리 박스 위에.
여기 위에 박스 위에.
박스 위에. 뒤를 봐, 뒤.
아이.
어 근데
어, 내가, 어?
나나양한테 죽은 거야, 나?
<laughs> 어, 이거 같은 팀도 때려요? <laughs>
네, 그, 네.
우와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나 적소만 줄 알고 피하는데 아무리 봐도 파란색인 거임. <laughs> 그래서 내가 뭘 잘못 보고 있나 했는데, 어라?
아 맞네. 아까 언니 정정했다고 바로.
미안합니다.
아, <laughs> 내가 사람 돌아다니다 나나양 방 보고 껐는데 소울업이 자기 <laughs> 방송 올까봐 이쁜 행동하고 있었대.
뭐?
<laughs>
뭐라는? 뭔 소리야, 그건.
손에, 손에 약간 꽃받침이라도? <laughs> 하셨나?
브이하고 있었어?
그거, 무슨 소리야. <clears throat>
아,
<laughs>
미안해. 내가 내가 소울업 것만 안 갔다.
민망했겠다.
잠깐만 소울업 지금 들어갈게.
왜 안 가?
아, 오지 마.
너무해.
아.
소울업. 잠깐만 십오 초 광고 좀.
<laughs> 하필 십오 초 걸렸네.
<laughs>
아.
음, 보고 와요.
아, 본다. <laughs> 진짜 꽃받침하고 있었네.
어서 와.
<laughs>
어서 와.
<laughs>
<laughs> 너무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.
미안해, 준비했는데 이제 봐줬네.
아, 이, 아, 이쯤 되면 나도 궁금하네.
<laughs>
꽃받침, 윽받침.
에서 들어가는 거야. 알았지?
어? 내가 오 등이 아니라 사 등이네?
음. 어?
음.
뭐야, 소름님.
소름님 분발하셔야겠는데요?
오 등에서 멈췄다.
아, 이게 자꾸 나 있는 대로 안 오네, 이거.
이게 좀, 좀
아, 참.
어, 뭐야.
아쉽네. 어.
저 밥 다 먹어서 이번에 진심 펀치 갈게요.
덜덜 이제 끝났다 적팀.
부탁드릴게요.
<clears throat>
진짜 이제 뒤졌다니네. 나 모니터 켰어.
캬.
그치?
그럼 나 지금까지 눈 감고 게임했어?
그런 것 같더라.
캬.
뭐, 보여드릴게.
아.
아니, 소름님 억지 리액션 자제 좀요. <laughs>
<laughs>
굳이 안 해도 되잖아.
오히려 슬퍼.
음.
뭔가 듣다 보면.
나 노력, 노력, 노력하는 건데.
그러니까 억지 하니까 비참해지네.
약간 소름이 저렇게 하면 어 나도 억지로 웃은 거였나?
<laughs>
뭐 이런 느낌 들어.
아.
우리까지 가짜가 돼버려. <laughs>
나 설하러 갈게.
눈사람의 체임버, 눈사람의 체임버.
어, 또 포탑사 했다. 누구? 개웃겨.
여기 있다 하나.
이 좀.
오. 하나 더 여기.
라스트 눈사람.
어?
어? 나 동달?
호호.
아니, 나나양님 일 등이네?
누가 총을 버렸는데
나
재능 있어?
아?
나나양 재능 있어?
여기 스펙터 공짜.
아니 나나양 잘하는데?
아 진짜.
<laughs> 아 진짜.
<laughs> 아 진짜로. <laughs>
이거 안 부시면 내진다.
이거 핑 좀.
핑 여기.
아.
나이스!
와 씨.
나이스! 총 바꿔, 총 바꿔, 총 바꿔.
클러치 당했는데요?
비싼 총, 비싼 총.
저 졌는데요?
와우.
졌다고요?
어? 어?
응.
저 졌어요.
에?
왜요?
클로브가 해체했어요.
적팀이 저거 해체를 했어.
어, 내 캐리를 막아 감히? 어, 어 뭐임?
어? 갑분싸.
어, 갑분싸.
아, 갑분싸. 어? 어?
어? 어? 어?
미드 위에 하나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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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 잠깐만, 이렇게 살리면 이렇게 봐줘야 돼, 봐줘야 돼, 봐줘야 돼.
어머나.
웃지 말고 봐줘.
<laughs>
<laughs> 아, 뒤에 나와.
아니 이춘향 진짜 뭐임?
아니
뭘? 어? 잠깐만.
이춘향이랑 나나양 둘이 옆에서 웃고 있는 거 뭐임?
아니 근데 그거는 <laughs> 봐줄 수가 없었어.
왜 맞을 수가 없어?
아니.
드디어 진짜 첫승?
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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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
첫승?
드디어?
우리 첫 승인가요?
드디어?
첫승?
드디어, 드디어.
<laughs> 더해 더해.
드디어. 우리 다 지긴 했어.
허걱.
나 왜 진 거 같지? 아.
<laughs>
<laughs> 삐소리 많아.
비다비.
B. 확인. 클로브 만피어?
안 간다. <clears throat> 어, 미드 들어왔어.
으, 바이퍼 백이십.
아.
우리의 지게맨이 죽었다.
어 발소리.
오.
B 장막 B야 B B B B B B B B.
발소리 비비비비비비비비비.
소리가 이상해.
뒤에 우리지?
응.
어? Q로 가리고 해체하면 옐로우 하나 메인 하나. 옐로우.
오.
어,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는 위치야.
노랑 노랑.
나이스!
이겼다!
나이스.
나이스.
이지했다.
아, 이겼다. 이겼으니까 좀 낼까요, 이제?
뭐지? <laughs>
밥 먹어서 배불러가지고 다
소름님, 재미있었죠?
네.
먹나 봐요.
네, 재미 살짝 부족해.
우름님이 재밌어야 하는데.
어제 소름님, 막, 찐막? 찐막?
찐막 찐막 찐막.
찐막, 찐막, 찐막.
오케이.
음, 찐막.
나이스!
와우.
이겼다.
아싸, 이 등!
어?
소름 다운! 어.
십일 렙이셨는데.
아, 마지막에 역전당했네. 아,
어?
과연.
<laughs> 나나양!
아?
그런 얘기는 안 해도 돼. 아니, 근데 소름님, 재능 있으시다.
음, 난 뭐 이 정도에 만족.
<laughs>
음,
그 정도인가?
재능 있으시네.
질투나네.
나나님도 잘하셨습니다.
태워드려야지.
아, 나나양님도 아이스박스 잘하시던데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 선생님 아이스박스 조금 아시더라고요.
<laughs> 아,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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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
고고고고고고.
죄송, 죄송.
<laughs>
제가 조금 못했죠, 그때?
조금 아쉽네.
미안합니다. 아, 그래도 재미있었습니다, 여러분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재밌었네요.
재밌었습니다.
다들 수고, 수고.
재밌었습니다.
쉬세요.